동안 핵발전소를 가동하면서도 핵폐기장 부지 선정을 못하자 발전소 부지 안에 부지 내 저장시설을 짓자는 꼼수를 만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윤석열 정부는 울진의 9호기와 10호기에 해당하는 신한울 핵발전소 3, 4호기 신규 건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 지역에 10기의 핵발전소가 밀집한 지역은 전 세계에 단 한 곳도 없습니다. 핵은 언제나 희생을 강요합니다. 핵무기 실험으로 인한 낙진은 전 인류를 피폭시켜 암과 질병이 급증했고, 체르노빌 핵발전소 사고는 수십, 수백만의 주민들을 피폭했고, 후쿠시마 핵발전소 사고는 오염수를 바다에 방류하겠다는 계획으로 바다마저 더 많은 방사능에 오염될 상황입니다. 한국은 국토가 좁습니다. 핵발전은 가장 먼저 지역 주민을 위협하고 희생을 강요합니다. 그러나 핵발전소 중대 사고가 발생하면 한국 땅 어디도 안전한 지역은 없습니다. 하루빨리 핵발전을 중단해야만 합니다. 윤석열 정부가 핵진흥 정책을 전면 폐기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기후정의 운동에 나선 동지들과 시민들께서 탈핵을 위한 투쟁에도 함께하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울산에서는 4.14 기후정의 파업 참가자 조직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핵발전소 폐쇄하고 기후정의 실현하자.
실현하자! 실현하자! 실현하자!
고맙습니다. 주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호 한 번 더 외쳐볼까요? 신규 핵발전소 건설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